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건강한 아침을 위한 완벽한 선택. 키토라푸드 프로틴 저당 모닝빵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맛있는 빵으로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엄마의 마음으로 만든 맛있는 순수사과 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0g 한 봉에 상큼함이 가득. 건강한 간식, 건과일의 풍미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달콤한 딸기크림이 가득한 달곰 프란찌 쿠키. 부드럽고 맛있는 비스킷과 딸기크림의 환상적인 조화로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8개 입달곰 쿠키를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팔도 왕라면 스프 20개 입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든든한 한 끼를 책임지는 왕라면 스프를 20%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맛있는 스프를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건강한 식사, 간편하게 챙기세요. 이롬 황성주 1일 1생식 뉴밀플러스 105포 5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0% 할인된 가격으로 영양 가득한 발효생식을 경험하세요. 간편한 식사 대용으로.